네. 안녕하세요. 탁구 선수 국가대표 선수 안재현입니다. 네, 이제 종별 대회에서 우승을 하게 돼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이제 단식 일 등, 복식 이 등, 단체전은 팔 강에 졌는데 어, 이번에 이제 일 등 하게 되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 다음에는 이제 복식하고 단체전도 일 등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미에 와서 이제 시합을 했는데 일단은 우승을 해서 이제 기운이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사실 이제 저희 한국거래소 팀하고 이제 저희 뭐 윤한규 감독님, 윤산준 코치님, 이제 뭐 저희 선수들한테 너무 감, 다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희 이 부모님하고 부모님 이제 아빠, 형, 이제 큰아버지나 이제 응원해 주신 친척분, 할아버지, 할머니 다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각오는 이제 또 있는 국제대회랑 이제 국내 대회에서 이제 성적을 잘, 잘 내서 이제 세계 랭킹도 많이 올리고 국내 대회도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